시작. 야, 마이크 깨져, 마이크 깨져, 마이크 깨져.
마이크 좀, 마이크 좀.
<laughs> 자, 됐습니다. <laughs>
침, 아, 침.
자, 이게 뭐라 해야 돼?
휴지, 휴지.
매력 어필이라기보다는 지금 그냥 저 안에 갇힌 자신의 심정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괴력 어필.
<laughs>
와, 대박.
자, 알겠습니다. 뭐 이것도 허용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근데 잠깐만. 지금 점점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 사람도 물고 그 다음 사람도 물고 그 다음 사람도 물면 이게 무슨 <laughs> 새벽의 저주지 이게.
야생.
그니까요.
좀비놀이.
자, 안 됩니다. 이건 허용을 하지 않겠어요.
아, 좀비.
자, 게리님 다시 할게요. 그러므로. <laughs> 준비.
네, 매력 어필이죠, 매력 어필.
물기만 해봐요.
네, 매력 어필. 그러니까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하셔야 돼요. 표정, 몸짓 뭐 이런 걸로. 자, 준비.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떤 거죠?
자, 딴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고요. 시작.
물도 할 거 없어.
지금요?
아니요, 달자님 말고 게리님 중입니다.
네, 달자님이요.
아니요, 게리님입니다.
제가요?
시작.
내가 여기 있다면 잘못했어요.
<laughs> 뭐야?
뭐야? 아, 나.
자, 게리님이 지금 낙선 후보로 강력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자, 게리님 하셨고요.
아니에요.
하신 거 아니에요?
저 다음 차례 할래요.
안 돼요.
아니요, 그걸 맘대로 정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몇 명이 있는데. 자, 이러면 지옥의 시간이 점점 길어질 뿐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이걸로 하시겠어요?
너 때문에 안 나와.
네.
자, <laughs> 게리님 이걸로 하셨고요. 자, 그 다음 누구 하시겠어요?
빨리 하는 게 낫잖아.
제가
매력 어필이죠.
자, 머싸님, 예, 매력 어필. 시청자분들에게 매력 어필. 자, 여기에서 나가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온갖 매력을 담아 표현을 하셔야 돼요. 준비.
간절한 건 다 같은데.
시작.
여기서 이거 아마 물지 마. 여기서 이거 아마 저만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착하다. 손. 이런 거.
<laughs> 아, 마이크 찢어져요. 하지 마세요. 소리 좀 지르지 마세요.
손 줬어요.
아니, 여기 막 물고 꼬집고 난리 났어요.
자, 게리님 멈추시고요.
아니.
자, <laughs> 머싸님 하셨고요. 자, 머싸님 이걸로 지금 되신 거죠?
네.
자, 그 다음 하실 분.
네, 형님이 하시겠답니다.
자, 핑맨님 준비해 주시고요.
정말?
네.
자, 핑맨님 준비.
잠깐만요.
준비 시작.
여기서 이거 아마 저만 할 수 있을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뭐죠? 뭐예요?
안 돼.
뭔가를 보여주셔야죠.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뭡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애벌레?
뭐 하는 거야?
뭐야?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설명 좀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이게 뭐냐니까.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나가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표현한 겁니다.
아, 그건 저도 아는데 대체 뭘 표현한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더워요.
<laughs> 뭐야?
열대야.
자, 핑맨님.
네.
자, 캠 보시고 다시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전혀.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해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준비.
어떤 거요? 뭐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아.
아니, 자기 유행어랑 자기가 주로 하는 거 많잖아요.
표현해, 표현! 표현, 표현!
자기야.
에이.
에.
막 시청자분들이랑 바다 가자고 하잖아요. 막.
언제 내가 언제.
<laughs>
형님,
내가 언제.
봤어요, 제가.
형님, 형님, 그래요. 자기 한번 하고, 이번엔 등산하자요.
뭔 소리야.
자, 되셨어요, 준비?
요즘 세세 등산.
아니, 자기 컨셉대로 가시면 되잖아요. 준비?
같이 독도 횡단할래?
준비. 독도를 왜 횡단을 해요?
여기요? 네.
준비. 자, 캠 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
010
<laughs> 뭐야?
오, 오,
파격적이다.
와, 오픈 마인드.
자, 010.
일곱자리 알려주는 건가요?
4
오!
좀 진짠데?
<laughs>
여기까지.
얘 번호인데?
이야, 예, 밀당을 했어요, 밀당을. 해피크님 서포터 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0104. 엄청난 무리의 수가, 변수가 많습니다. 경우의 수가. 자, 핑맨님 여기까지신가요?
네.
자, 그 다음.
너블님이 하시겠다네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할 건데요?
제가 할 건데요?
제가 할 건데요?
제가 할 거예요.
제가 할 건데요?
둘이 매력 배틀 어때요?
뭐?
자, 두 분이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야?
자, <laughs> 마지막 순서로 가겠습니다. 자, 순서를 너블님이 꼴찌에서 2등, 그 다음 다자님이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자, 게리님 그만 깨물으세요.
어?
안 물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불안에 떨고 계신 써님과 R2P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하셔야 되는데 누가 먼저 하시겠어요?
저요.
자, 써님 준비.
그래도 먼저만 낫다고? 뭐하지?
자, 써님 준비.
사행시, 사행시. Gagamseungje 사행시.
예, 사행시 가보겠습니다. 써님 준비.
좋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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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준비 시작. 가,
가지마, 그대여!
감,
감자를 좋아하는 만드가?
승,
승승장구해라?
제.
제발.
간절하긴 하네요.
만득이 좋아한대요. 만득님이 좋아합니다.
사랑 고백.
연애 편지, 사랑의 편지.
사랑의 만드가.
자,
나중에 데이트 한번 하세요.
만득이한테 어필했네요. 만득이한테 어필했네요.
오케이, 한 표 얻으셨네요.
자,
한 표 얻으셨어요.
아,
자, 써님 이걸로 하실 건가요?
네? <laughs>
마이크 좀 줄일게요.
예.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써님 이걸로 가셨고요. 자, 그럼 이제 R2P님 남으셨어요.
자, 알트비님 지금 뭔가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준비.
계셔요.
네.
시작.
저도 사행시로 가겠습니다.
예.
가감승제로 사행시 똑같이 가겠습니다.
예. 자, 가.
가감승제를 시청하는 여러분.
이야.
감.
감이 떨어질 이 가을 무렵.
승.
오.
승리를 위해 달려가는 저희 가감승제.
제.
제가 제일 사랑하는 가감승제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 끝나고
말도 안 돼.
잘 자요.
와.
이야. 와, 이건 인정한다.
야, 압도적이다.
알시경, 알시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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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좀 했네요. 생각을 좀 했어.
내시경.
와, 짱 오신 것 같은데.
자.
알자요.
자, 이 여운을 그대로 담아 너블님 바로 가겠습니다. 준비.
과연.
제 차례인가요?
자, 준비. 너블님. 시작.
You are so beautiful.
자,
숙연해지네요.
아니, 참아, 참아, 참아. 아, 화내지 마, 진짜 화내지 마. 말라, 형이잖아, 형이잖아, 형이야. 형이야.
자, 근데, 예, 생각보다 반응은 좋습니다. 자, 그 안에서는 굉장히 숙연한데, 이제 채팅방 반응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유일하게 캠으로 보고 계신 달짜님 계십니다. 달짜님?
얼굴에 자신감이 붙었는데요.
아, 이미 웃긴데요?
자, 달짜님 준비되셨어요?
네, 네.
자, 달짜님 가보겠습니다. 준비.
와.
시작.
바로 하면 되죠?
자, 시작해주세요.
벗지 마요.
뭐지?
이야, 잘생겼다.
웃음 참기야, 이거.
링인가요, 링?
자, 달짜님 이걸로 가실 건가요?
네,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예.
와, 진짜 무섭다.
<laughs> 진짜 무섭다, 이거 진짜.
보기 싫대. 보기 싫대.
보기 싫다 나왔네요.
자, 어우, 대단하네요. 예, 전 좀 놀랐어요. 자, 아, 이제 멤버들끼리 다 끝났고요.
너무 좋아해.
일단은 제가 투표 이걸 작성하는 동안 채랑님과 추님의 이제 번외편을 보겠습니다. <laughs> 자, 채랑님?
네.
추님 맨날 공포에 떨고 계세요.
네.
추님 계신가요?
네, 여기 있어요.
아니죠.
네.
자, 채랑님과 추님 계시고요. 자, 일단은 채랑님부터 한번 보죠. 자, 채랑님?
네. 네, 그러면 저는 그럼 목소리를 바꿔서 귀여운 척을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오.
뭐지요?
크게요, 달짜님 자꾸.
아,
자, 해주시면 됩니다.
할까요? 네.
네.
치즈버거 사주세요.
자, 뭔가 지금 뭔가 밀렸는데?
이거 카운터인데요?
아,
자, 이거보다 강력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달짜님이 압도적으로 누르셨어요.
치즈 진짜 얼굴에 던지고 싶네요.
얼굴에서 치즈 나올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진짜.
치즈버거는 아니고 새우버거나 그런 걸로 가야 돼요.
다시요.
빅맥.
1 더하기 1은 귀요미. 귀요미.
달짜님.
달짜님 굳히기?
달짜님.
어? 야, 피가.
야, 너무 귀여운데요?
어우, 깜짝 놀랐다.
가방하겠다.
자, 채랑님.
네.
예, 달짜님한테 다시 한번 주셨어요. 좀 더 강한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더 강한 거요?
예.
아, 나 달짜 진짜.
아, 달짝 얼굴이 나와서 그래.
저희도 얼굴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달짜님 다시 한번 받아치실.
살려드리기 위해 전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남자네.
오.
남자야, 지금까지 한 게 뭔데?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춘님이죠. 춘님?
네.
<laughs> 목소리가 안 좋아지셨어요.
했는데요.
자, 춘님 한번, 아니 꼭 귀여움 어필 뭐 이런 걸 안 하셔도 돼요. 말 그대로 매력 어필이니까. 예, 전혀 다른 걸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달짜가 변질시킨 것 뿐이에요.
예.
모두
아닌데요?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준비.
저는 진짜 짧게 그러면 노래 조금만 하겠습니다.
예.
말해주세요.
<laughs> 네, 시작할게요. 네.
예.
수다.
<laughs>
수다.
있잖아. 나는 너를 보는 눈빛이 너무 좋아. Baby 1, 2, 3 Gagamseungje 좋아. <laughs> A to Z 알고 싶지만
저도 노래 하나로.
죄송해요.
끝났어요.
가사를 모르겠네요. 가사.
자, 춘님 노래를 부르셨어요. 용감하게, 용기 있으시게. 자, 픽맨님이 한번 받아쳐 보겠습니다.
네?
자,
랩으로.
답가로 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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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랩을 보여줘.
랩으로. 소울로.
이런.
웨스트 스타일로.
요. 힙합.
진지하게 하라고요?
요.
요.
아니요, 귀엽게 가셔야 돼요.
귀엽게 해야 된다고
예.
예.
커핑맨, 커핑맨.
언제 하나요?
1, 2, 3, 4.
1 더하기 1은
<laughs> 아니, 끝까지 하셔야죠, 이거는.
계속해. 계속해. 우리 쉬지 않아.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귀요미.
제발.
아니요. 아니, 좋습니다. 예.
내 눈에서 피가 나.
핑맨님. 자, 폭력 행사하지 마시고요. 자, 핑맨님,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까지만 가겠습니다. 6까지만 가요, 6까지만. 준비.
감도했어.
자, 준비.
기사, 기사, 기사.
자, 오늘 핑맨님이 캐리한다고 갑시다. 준비. 예.
가라, 1 더하기 1 귀요미, 2 더하기 2 하라고요?
예, <laughs> 3 더하기 3 귀요미까지 가보겠습니다.
정말이죠?
예.
아이고.
힙합 버전으로.
자, 준비.
자꾸 이상한 거 섞지 마세요.
자, 준비. 갑니다. 자, 비트박스 시작. 원.
1 더하기 1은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귀여워.
약 물었는데요.
많이 귀여워.
자, 이쯤에서 전환경.
아, 너무 귀엽다.
자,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튜디오 로딩 화면을 바로 틀어놓고 투표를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래 아까 이제 윌 스미스 곡 한 곡을 딱 틀어놓고 약 4분 정도 투표를 딱 받을 거고요. 투표 결과 후에 제일 낮은 투표를 받은 사람만 다시 이 안으로 들어와서 1분간 패션쇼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다행이다.
자, 마지막 시청자분한테 어필할 게 한 번씩 드릴게요. 자, 달짜님부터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끝. 자, 핑맨님 준비 시작. 5, 4, 2, 1.
내 눈엔 너희가 제일 이뻐.
자, 그 다음 게리님 준비 시작. 5, 4,
와, 환상적이다 이 춤.
1.
나 어제 어떻게 해야 돼?
자, <laughs> 머싸님 준비 시작. 5, 4, 3, 2, 1.
지미왕이로 오바달라.
오케이. 자, 너블님 시작. 5, 4, 3, 2, 1. 오케이. 자, 패션쇼가 은근히 들어요. 자, 알트피님 시작. 5, 4, 3,
내시경.
자, 내시경. 자, 써님 시작. 2, 1, 끝.
많이 쉬었어.
와.
뽑아주세요. 더워요.
자, 대기화면 틀어놓고요.
같은데.
자.
나한테 투표해야지.
자, 이제 다 나오시면 됩니다. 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많은 투표 부탁드리고요. 정확히 5분 뒤에. 자, 지금 이번 스튜디오 다들 밖으로 나오시고요. 당첨자 한 분만 다시 들어가서 1분 동안 패션왕 쇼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들어가고 싶지 않아.
자, 지금 밖으로 우르르 다 뛰쳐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투표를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있고요. 오, 뭐죠? 핑맨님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어요. 지금 말도 안 됩니다, 이건. 1 더하기 1 귀요미가 강했던 것 같아요. 자, 정확히 35분에 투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주변으로 우르르 다 몰려왔어요.
아니, 저 선생님, 자기 핸드폰을 자기 투표는 가능해요? <laughs> 지금 다들 모바일로 자기 투표하고 있는데.
한 표씩밖에 안 되잖아요.
핑맨 자기가 자기 뽑았어요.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소중합니다.
<laughs> 아, 여기서 어필하시면 안 돼요, 지금.
아, 네.
자, 꼴찌 한 명만 들어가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꼴찌는 의외로 써님이죠. <laughs>
안 돼, 덥단 말이야. 안 돼.
형님, 거울 보고 패션쇼 가세요.
자, 현재 빅맨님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고요. 자, 투표 시간 2분 남았습니다. 픽맨님이 치고 올라오는데요, 다시. 아예, 써님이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꼴찌에서 2등이 지금 R2P님이죠. 자, 현재 꼴찌는 써님이 지금 근소한 차로 뒤지고 계세요.
아, 열심히 해라. 써나, 열심히 해라.
자, 1분 남았습니다.
자, JH님 서포터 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설림 별풍선 5개로 팬클럽 감사드립니다. 자, <laughs> 지금 게리님이 옆에 와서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자, 바람소리 내지 마시고, 오! 뭐, 자, 썬과 R2P가 지금, 자, 박빙입니다. 과연 누가, 자, 누가 들어가서 1분간 패션쇼를 할지.
형님, 수고하셨어요.
자, 썬님이 R2P님을 앞섰습니다, 지금. <laughs>
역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자, 맛있는 곰돌곰님 협찬
투표는 참 정확하군요.
알토피 형님 지금 조용히 옷 입고 있는데요.
1개로 가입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잘못하신 것 같아요. 지금 핑맨님 패션쇼를 보게, 자, 꼴찌가 패션쇼를 하는 겁니다. 지금 1등이 패션쇼를 하는 게 아니라 핑맨님 패션쇼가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투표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자, 현재 35분입니다. 일단은 투표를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투표 마감입니다. 결과는요. 자, 투표 결과를 지금 공개를 해드릴게요. 꼴찌가 써님이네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써님 잠깐만 나와주시고요. 자, 지금 약간 투표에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1등이 패션쇼를 하시는 분인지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재투표를 하겠습니다. 딱 3분간 빠르게 재투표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적용을 할게요. 자, 지금 확실히 들으시고요. 1등을 하시는 분이 패션쇼를 합니다. 1등을 하시는 분이. 1등을 하시는 분이 패션쇼를 합니다. 세 번 말씀드렸어요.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1등을 하시는 분이 패션쇼를 하는 걸로.